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새해 재계 총수들이 협력과 혁신, 도약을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글로벌 경영 환경이 불확실할 것으로 전망하면서도 위기 돌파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증권가에서 올해의 증시는 상고하저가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새해 첫 거래일 증시 개장식에 참석해 금융투자소득세 폐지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실적 보릿고개를 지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실적 개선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반도체를 향한 투자 심리도 개선됐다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올해 증권가에서 주목하고 있는 업종은 무엇인지 이슈플러스에서 짚어보겠습니다. 사 대 금융그룹 회장들이 새해 신년사에서 일제히 상생금융을 강조했습니다. 이들은 상생과 공존으로 패러다임을 전환해야 한다면서 올해 상생금융을 확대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라이브 시작합니다. 갑진년 새해를 맞아 재계에선 미래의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 협력과 혁신의 중요성을 강조했는데요. 주요 그룹들의 올해 경영 방침은 무엇인지 윤혜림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재계 총수들이 올해도 글로벌 경영 환경의 불확실성이 높아질 것으로 전망하며 협력과 혁신을 통해 경제 도약의 해를 만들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별도의 신년사를 내놓지 않은 가운데 오늘 삼성전자는 시무식을 개최하고 새로운 성장과 재도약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한종희 대표이사 부회장은 초격차 기술을 통한 본원적 경쟁력 강화와 강건한 기업 문화 구축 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디에스 부문에는 반도체 업계 내 독보적 경쟁력을 갖추고 디엑스 부문에는 체감 성능, 감성 품질 등 품질 경쟁력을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하자고 주문했습니다.
더 나아가 조직 내 소통과 구성원들의 책임감, 준법 문화 정착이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은 오늘 사 대 그룹 총수를 비롯한 경제계 인사들이 모인 신년 인사회에서 새해에도 원팀 코리아 정신을 다시 한번 발휘해 대한민국의 경제 재도약과 민생경제 활력 회복을 위해 함께 나아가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구광모 엘지그룹 회장은 지난 오 년간 고객가치 혁신을 위해 노력하며 높아진 역량만큼 고객의 눈높이도 높아졌다면서 모든 기업이 살아남기 위해 고객 경험 혁신을 이야기하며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런 상황에서 최고의 고객 경험 혁신 기업으로 도약하려면 차별적 고객 가치에 대한 몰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최정우 포스코그룹 회장은 친환경을 중심으로 사업 구조를 혁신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저탄소 제품 공급 체제 구축과 양극재, 음극재 사업 확대로 공급망 경쟁력을 높여 그룹의 친환경 전환과 미래 성장 동력을 지속 발굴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서울경제TV 윤혜림입니다.
네, 증권가가 올해 증시의 상고하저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새해 첫 거래일 증시 개장식에 참석한 윤석열 대통령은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 방점을 찍고 금융투자소득세 폐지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새해 첫 거래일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오오 퍼센트 오르며 이천육백육십구 선에 마감했습니다. 코스닥은 일 점 사삼 퍼센트 강세를 나타내며 팔백칠십팔 선에 장을 마쳤습니다. 증권가가 올해 유망업종으로 반도체주를 주목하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는 일 점 사 퍼센트 강세로 새해를 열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와의 합병 완료 소식에 셀트리온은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반면 코스피 이전 상장 첫 거래일을 맞은 포스코 디엑스는 칠만 원 선이 붕괴됐습니다. 이 가운데 증권가는 올해 주식시장을 상고하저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증권가의 코스피 예상 밴드는 코스피 이천이백에서 이천팔백오십 선입니다. 선거, 금리, 실적이 변수로 꼽힙니다. 통상 지수는 영업이익 증가율에 따라 상승하는 경향이 농후한데 이 분기 국내 기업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가장 높게 나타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또한 삼월 중국 경기 부양책 기대감의 반영과 사월 국내 총선, 하반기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상반기 증시에 반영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입니다. 이 가운데 오늘 증시 개장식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참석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증시 개장식에 참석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윤 대통령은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우선 금융투자소득세 폐지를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일명 금투세는 문재인 대통령 시절 도입된 제도로 내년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식과 채권, 펀드 등 금융투자 상품의 손해와 이익을 함께 계산한 뒤 남은 순이익에 세금을 매기는 제도로 금융상품 수익이 오천만 원 이상일 경우 이십 퍼센트, 삼억 원을 초과할 경우 이십오 퍼센트를 세금으로 매기는 것을 골자로 합니다. 이와 함께 공매도 개혁 방안을 차질 없이 진행하고 소액주주의 이익 제고를 위해 상법 개정을 검토한다는 계획입니다. 윤 대통령은 대한민국에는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세계적인 기업이 많지만 주식시장은 매우 저평가돼 있다며 임기 중 자본시장 규제를 혁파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
앞서 새해 첫 주식시장에 대한 뉴스 보고 왔는데요. 이번엔 올해 증시 전망 어떻게 흘러갈지 짚어보겠습니다. 서창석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올해 국내 증시 좀 상고하저가 예상이 되죠?
네, 그렇습니다. 올해 국내 증시는 상반기가 하반기보다 더 긍정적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지난해 국내 증시를 짓누른 금리 인상 기조가 꺾이면서 올해 늦어도 하반기 미국이 증시 인상, 인하 수순을 밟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때문에 매크로 환경이 우호적인 가운데 금리 인하 기대감이 상반기에 반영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또한 윤석열 대통령이 금투세 폐지, 또 상법, 개, 상법 개정, 소액주주가 투자하기 좋은 환경에 방점을 찍은 부분도 우호적인데요. 어, 전문가 설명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통화정책은 완화되는데 경기는 좋아지고 그런 것들이 이제 상반기에 반영이 되면서 주가도 괜찮을 것 같고, 또 거기다가 저 오늘 또 윤석열 대통령도 뭐 상법 개정이라든가 굉장히 개인 투자자들한테 우호적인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상반기에 우리나라 주가 지수에 우호적으로 또 사월에 총선 전까지는 좋게 작용을 할 것 같고.
네, 다만 칠월 공매도 금지 해제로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고 또 십일월 미국 대선이 있는데 양 유력 후보 간 정책이 너무 대립돼서 불확실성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상황입니다. 어, 또 이런 상황에서 대신증권도 예상보다 빠른 미국 연주, 미국 연준의 스탠스 전환, 또 금리 인하 시사 발언 등이 글로벌 증시에 우호적이라면서 올해 하반기 강한 상승 추세가 전개될 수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어, 이 가운데 각 증권사별 코스피 예상 밴드를 살펴보게 되면 어, 대신증권과 신한증, 신한투자증권 상단, 신한투자증권이 상단을 가장 높은 이천팔백오십 선으로 제시했고요. 또 신한투자증권과 삼성증권이 하단을 이천이백으로 제시했습니다.
네, 이 가운데 올해 주식시장을 좀 이끌어갈 주도 업종에 대한 전망도 좀 궁금한데요.
네, 지난해 이 차 전지가 주식시장을 이끌었다면 올해는 반도체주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어, 증권가는 올해 반도체주가 증시를 주도할 것으로 입을 모으고 있는데요. 어, 지난해 실적 보릿고개를 지나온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실적 개선이 전망되는 가운데 어, 반도체를 향한 투자 심리도 개선됐다는 평가입니다. 어, 특히 감산 효과로 인한 과잉 재고 소진이 두드러지고 있는데 어, 이에 따라 디램과 낸드 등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점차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 또 이와 함께 인공지능 시장이 개화한 가운데 새로운 먹거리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어, 때문에 수요 대비 공급 우위 시장이 형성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모멘텀이 있잖아요. 이제 시작이니까 에이아이 투자하려면 반도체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데 예전과 다르게 에이아이 쪽에는 메모리 반도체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데이터 처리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나라한테 되게 기회가 많을 것 같고.
네, 케이비증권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반도체 업종은 에이아이 수요에 따른 실적 상향 구간에 진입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어, 이와 함께 작년 수익률이 저조한 바이오와 콘텐츠, 게임주도 주목할 테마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어, 증권가는 최근 이들 종목의 이피에스가 개선되고 있다면서 내년 이익 개선 가능성을 고려했을 때 주, 주도적인 테마주가 될 요건을 갖췄다고 분석했습니다.
네, 반도체주에서는 이제 좀 대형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을 언급을 해주셨는데 이 삼성전자는 이제 정말 주식하는 사람이라면 없을 정도가 아닌 이런 국민주로 불리고 있는데 그만큼 관심도 많은 상황인데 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증권가가 주목하는 업종이 반도체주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예.
어, 이 가운데 삼성전자를 향한 장밋빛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런 기대감을 안고 새해 첫 거래를 삼성전자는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어, 팔만 원 선에 목전을 뒀는데요. 어, 삼성전자는 팔 거래일 연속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오는 구 일쯤 지난해 사 분기 잠정 실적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업계는 지난해 사 분기 삼성전자의 영업이익 전망치가 사조 삼천억 원 내외로 지난해 동기와 유사한 수준이 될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는데요. 어, 특히 올해는 실적 개선세가 두드러질 전망입니다. 올 이, 이, 올 이 분기부터는 어, 삼성전자의 수익성 회복이 전망되고 또 증권가의 올해보다 삼백육십 퍼센트 이상의 상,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이와 함께 에스케이하이닉스 역시 흑자 전환이 전망되는데요. 어, 증권가의 전망치는 팔조 오천사백구십오억 원입니다. 어, 이 가운데 증권가의 눈높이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메리츠증권은 삼성전자의 목표가를 구만 오천 원까지 높이면서 어, 최근 예상보다 빠른 속도로 디램 감산폭을 줄여나가는 것으로 추정된다며 어, 올해 이 분기부터 감산폭 축소에서 오는 고정비 분배 또 수익성 회복이 예상된다고 전망했습니다. 어, 외국인 수급도 긍정적인데요. 어, 지난해 외국인은 삼성전자를 십육조 원어치 사들였습니다. 역대 최대치로 어, 이로써 외국인은 사 년 만에 매수 우위로 돌아선 겁니다.
좀 이 밖에 거론되는 올해 유망주가 따로 또 있을까요?
네, 한 매체에서 증시 전문가를 대상으로 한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코스피 유망, 유망 종목 일 위로 삼성전자가 꼽혔고 또 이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 네이버, 현대차, 삼성바이오로직스, 포스코홀딩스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어, 코스닥에선 에코프로가 고평가 논란에도 향후 성장성이 유효하다면서 일 위를 차지했고요. 어, 이, 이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코프로비엠, 리노공업, 엘엔에프, 제이와이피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청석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국내 사 대 금융그룹 회장들이 새해 신년사에서 일제히 상생금융을 강조했습니다. 먼저 양종희 케이비금융그룹 회장은 지금까지 케이비가 강자로 진화하기 위해서 경쟁과 생존이었다면 이제는 상생과 공존으로 패러다임을 전환해야 한다면서 올해 상생금융을 확대하겠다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양 회장은 확대 개편한 이에스지 상생본부를 통해 지속가능한 상생 모델을 구체화해 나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진옥동 신한금융그룹 회장은 고객 중심은 신한을 이끌어온 원동력이자 핵심 키워드라며 우리 사회와 이웃 상생의 가치를 지켜나가고자 말했습니다. 신한금융은 올해 맏형격인 계열사 신한은행에서 상생금융 부서를 확대하고 그룹 전체 상생금융 활동에 지원하도록 했습니다. 함영주 하나금융그룹 회장은 올해 키워드를 협업과 상생으로 꼽고 성장 전략을 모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함 회장은 특히 고금리 상황을 들어 이미 검증된 방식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다는 항변이라면서 금리 산정체계 전환 필요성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임종룡 우리금융 회장도 올해 사회적 책임을 주요 경영 키워드로 선정하고 적극적인 상생금융 지원으로 사회적 책임과 브랜드 위상을 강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카카오가 그룹 컨트롤타워 역할을 맡는 씨에이 협의체를 개편해 내부 통제를 강화합니다. 기존 자유경영 기조에서 벗어나 씨에이 협의체 산하에 각 분야별로 위원회를 두고 따로 또 같이 경영체제로 변화를 꾀하는 겁니다. 김범수 카카오 창업자 겸 경영쇄신위원장은 오늘 열세 개 협력 계열사 씨이오들과 회의를 열고 새로운 씨에이 협의체 구성을 발표했습니다. 씨에이 협의체는 그룹의 독립기구로 카카오 그룹 내부의 이해관계를 조율하고 컨센서스를 형성하는 조직입니다. 새 씨에이 협의체는 기존의 자유경영 기조에서 벗어나 김범수 위원장과 정신아 대표 내정자가 공동의장을 맡기로 했습니다. 협의체에서는 김범수 위원장이 직접 맡고 있는 경영쇄신위원회를 비롯해 각 협약사의 케이피아이 투자 등을 검토하는 전략위원회 등 다수의 위원회를 둘 예정입니다. 각 위원회는 영역별로 그룹 차원의 논의해야 할 아젠다를 발굴하고 방향성과 정책 관련 의견을 제시하게 됩니다. 위원장은 이러한 내용을 참고해 각 협약, 협약 계열사의 참고 및 권고 의견을 결정하고 담당 분야에 대한 그룹 차원의 문제를 해결하고 책임지는 역할을 맡을 예정입니다.
새해를 맞아 우리 기업들이 새로운 경영 목표를 내놓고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의 성장 정체에 맞닥뜨린 배터리 업계는 기존 고객과의 협력 강화와 차세대 기술 개발로 위기를 넘는다는 계획입니다. 김효진 기자입니다.
배터리 업계가 기술 개발과 실행력을 내세우며 위기 극복에 나서는 모습입니다. 강한 실행력으로 차세대 이차 전지 기술 확보에 힘쓴다는 겁니다. 최재원 에스케이온 수석부회장은 오늘 올해를 글로벌 경쟁자들과 어깨를 겨루는 수준을 넘어 글로벌 톱기업으로 전진하기 위한 도움닫기의 해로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고객과 시장이 원하는 제품과 기술 개발에 전력을 다해야 한다는 겁니다. 권영수 엘지에너지솔루션 부회장은 미래 경쟁력 확보를 위한 새로운 도전과 이를 위한 강한 실행력을 확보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아이티 시스템 고도화와 업무 효율화, 명확한 역할과 책임, 탄탄한 팀워크 확립을 통해 강한 실행력 구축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를 이끄는 최윤호 사장은 이날 이천이십사 년 새해맞이 행사에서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변화와 혁신을 강조했습니다. 최근 신설한 전고체 배터리 사업화 추진팀을 중심으로 전고체 배터리 사업화를 본격 추진해 차세대 제품과 기술 리더십을 확보한다는 복안입니다. 특히 기존 고객과의 전략적 협력 관계를 강화하면서도 그동안 부진했던 전자재료 소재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전기차 시장이 일시적인 성장 정체를 겪는 가운데 배터리 업계의 변화와 혁신 선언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김유진입니다.
식품 유통업계가 올해 해외 진출을 확대하고 수익성을 높여 지금의 위기를 돌파하겠다는 전략을 내놨습니다. 고금리와 고물가 등의 여파로 수익성 악화를 겪은 만큼 새 전략을 통해 재도약 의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이지영 기자입니다.
식품 유통업계가 해외 진출과 수익성 강화를 중심으로 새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지난해 고금리 고물가로 인해 소비 침체를 겪은 만큼 새 전략을 통해 재도약하겠다는 의지입니다. 우선 식품업계는 해외 법인을 기반으로 수출 확대에 나섭니다. 삼양식품은 올해 초격차 역량 강화를 통해 단순한 외연 성장이 아닌 글로벌 종합 식품기업으로 도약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공장 생산의 질적 양적 진화, 불닭소스의 글로벌 영향력 확대, 대체단백질 산업 선도 등을 통해 글로벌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낸다는 계획입니다. 농심은 미국 시장에서 중장기 전략을 실행하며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으로 도약한다는 포부입니다. 수요가 꾸준히 늘면서 올 하반기엔 미국 이 공장 생산 라인도 증설할 계획입니다.
롯데, 신세계, 현대백화점 그룹도 위기 속 기회를 찾고 성장에 나선다는 목표입니다. 롯데그룹은 글로벌 경기 침체 속 기회를 잡기 위해 사업 구조를 과감히 개편하겠다는 목표를 내놨습니다. 특히 디지털 전환을 넘어 에이아이 일상화 시대가 도래하고 있는 만큼 에이아이 transformation 시대를 맞이하기 위한 사업 혁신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신세계그룹은 올해 본업인 이마트의 경쟁력 강화에 총력을 기울인다는 계획입니다. 작년까지 노후 점포 쉰한 개 점을 미래형 점포로 바꾼 이마트는 올해 신규 출점을 재개하는 동시에 기존 매장을 재단장하며 공간 효율화에 주력한다는 방침입니다. 올해 다섯 개 부지를 확보해 신규 출점에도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현대백화점그룹은 성장을 핵심 키워드로 내놨습니다. 각 계열사별로 사업 환경이 다른 만큼 다양한 시각으로 비즈니스의 변화 방향을 모색하겠다는 겁니다. 계열사 간 협력을 강화하고 다양한 외부 네트워크를 활용해 새로운 가치를 만든다는 복안입니다. 서울경제TV 이지영입니다.
생명보험사들이 자신에 맞게 필요한 보장만으로 설계가 가능한 맞춤형 건강보험을 잇따라 출시하고 있습니다. 삼성생명은 백사십사 개 특약을 통해 필요한 보장을 직접 선택해 보험료를 자유롭게 설계할 수 있는 다모은 건강보험을, 신한라이프는 백여 가지 특약을 자유롭게 조립할 수 있는 통합건강보험 보장 원을 오늘 출시했습니다. 삼성생명의 다모은 건강보험은 부정맥과 중증 무릎관절 등 시니어 질환 보장을 강화한 데 이어 특정 수술 부문 특약을 늘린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질병이나 재해 직접 치료가 가능한 정액보험금을 지급하는 파워수술 보장 특약도 십팔 년 만에 재출시했습니다. 신한라이프의 건강보험 원은 입원과 수술 보장을 더 강화했고 특약을 통해 암진단부터 검사, 치료까지 올커버할 수 있도록 특약을 대거 늘렸습니다. 여기에 보험 해지 시 해약환급금 미지급 방법으로 보험료를 업계 최저 수준으로 낮췄습니다. 보험 맞춤형 설계는 지난해 하반기 들어서 잇따라 출시되고 있어 올해는 더 다양한 상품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업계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경남 진주시가 전통과 산업의 조화를 통해 성장 동력을 마련하겠다는 전략을 내놓았습니다. 기존의 역사, 문화자원을 토대로 특색 있는 관광 콘텐츠를 개발하고 우주항공 산업을 미래 먹거리 자원으로 활용한다는 게 주 내용입니다. 보도에 이은상 기자입니다.
경남 진주시가 직면한 핵심 과제는 전통과 산업의 조화를 통한 성장 동력 마련. 진주시는 지난 이천십구 년 유네스코 창의도시 지정 등 경남을 대표하는 문화예술도시로 불리지만 지역에는 청년 인구 유출 방지를 위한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러한 문제 해결을 위해선 우선 기존의 역사와 문화 자원을 보존하는 한편 관광객 유치를 위한 특색이 있는 관광 콘텐츠 개발이 필요해 보입니다. 진주성 등의 역사문화 자원과 세계 최대 규모의 공룡 발자국 화석 등을 활용하면 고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대한민국 문화도시 지정도 바라볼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대한민국 문화도시 지정을 적극 추진하여 예향 진주의 위상을 더 확실하게 다져 나가겠습니다. 또한 진주만의 독특한 야간 관광 콘텐츠를 개발하여
전통 요소를 활용한 관광 자원 활성화 이외에도 신성장 산업으로 꼽히는 우주항공산업의 성장 동력 마련도 주요 과제로 꼽힙니다. 진주시는 카이 회전익 비행센터와 에이에이브이 실증센터를 구축해 국내 미래 모빌리티 산업을 선점하고 초소형 위성 개발에도 박차를 가한다는 전략입니다.
카이 회전익 비행센터와 미래항공기체인 에이에이브이 실증센터를 토대로 하여 우리 시가 대한민국 제일 호 에이에이브이 생산기지를 유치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철저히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이외에도 경남의 거점 국립대인 경상국립대를 중심으로 산학 연계를 통한 창업과 취업을 촉진하는 선순환 구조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서울경제TV 영남 이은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새해 첫 일상이 시작된 오늘 흐리지만 온화한 날씨를 보였는데요. 내일도 역시 큰 추위 없이 온화한 날씨가 지속되겠습니다. 다만 공기질이 나쁜데요. 영동과 전남, 경남과 제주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한편 하늘이 흐리다 차츰 개겠습니다. 다만 전남과 경남, 제주는 새벽부터 아침 사이 비가 오겠고요. 경기 북동부와 영서는 오후 한때 눈 또는 비가 오겠습니다. 눈의 양은 일 센티미터 내외, 비의 양은 오에서 많게는 최고 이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과 대전 영 도로 다소 춥지만 한낮에는 오 도에서 육 도까지 올라 크게 춥지 않겠습니다. 동해안도 낮 동안 속초와 강릉 육 도로 포근하겠고요. 아침 저녁에는 영 도 선으로 다소 추워지겠습니다. 남부지방 아침에 다소 쌀쌀하게 시작하지만 낮에는 광주 팔 도, 대구 칠 도까지 올라 온화하겠습니다. 남해상으로 비가 오겠고요. 물결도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금요일 경기 북동부와 영서에 눈 또는 비가 오겠고요. 주말부터는 기온이 내림세를 보이며 이맘때 겨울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SEN 경제라이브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